저는 그동안 고프로로 달리면서 영상 촬영을 했는데요, 고프로하고 갤럭시 에스 이십일도 괜찮은 것 같아서 달릴 때 흔들림, 이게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고프로로도 담아보고 갤럭시 에스 이십일로도 담아보겠습니다. 운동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올라오는데 아직도 공기는 차갑습니다. 차로 오는 게 더 낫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공기는 차갑습니다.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운동 다 마쳤습니다. 제가 운동을 할 때 중점을 두는 게 호흡, 그리고 눈 감기입니다. 제가 요즘은 달리기에서 영상 촬영을 할 때 멘트를 많이 안 치니까 호흡을 방해할 요소가 적어서 팔십 퍼센트 정도 코 호흡을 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웨이트를 하는데요, 웨이트 할 때 제가 해야 될 기구에 어느 분이 하실 수도 있고, 제가 운동 전에 잠깐의 휴식 한 삼십 초 내지 일 분 정도 휴식을 취할 때 눈을 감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눈을 감고 혹은 감지 않고 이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코 호흡을 하고 하지 않고 굉장히 크고요. 코 호흡을 하면 산소가 뇌에까지 전달이 됩니다. 그 다음에 폐부 좀 더 깊숙이 호흡이 전달이 됩니다. 눈을 감으면, 어, 그러니까 지금 제가 운동을 하고 있을 때 눈을 뜨고 있으면 내 앞에 펼쳐진 상황들이 모두 쌓입니다. 그런데 운동을 할 때, 특히 웨이트를 할 때는 이 쌓인 걸 지워줘야 됩니다. 비워놓고 다음 세트를 들어가야 되거든요. 운동 다 비웠습니다.
아침 운동 마치고 식사하고 나옵니다. 아침 운동을 영상을 담고 코딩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책상에 앉아 있으면 졸음이 굉장히 옵니다. 여러분도 운동 마치고 나서 직장에서 혹은 학교에서 책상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피곤하실 겁니다. 피곤한 게 정상입니다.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피곤하면 그게 비정상이죠. 오, 갑자기 비가 내립니다. 집에서 나올 때는요, 아, 이렇게 드라이브 나가갖고 뭐 송정이나 바닷가에 커피숍에 앉아서 조금 멍 때리고 있어야지 이 생각으로 나오는데, 막상 나오면요 그냥 드라이브는 하는데 어디 앉아서 오 분 십 분 이상 시간을 보내지를 못합니다. 막 뭐에 쫓기는 것 같습니다. 뭘 해야 되는데, 이 시간에 뭘 해야 되는데. 이 차는 뭐야? 아, 닛산 마치. 이런 차는 우리나라에 수입이 안 되는데 차 디자인 예쁘죠? 그런데 투톤을 해놨다. 투톤으로 나오는 차가 아닐 건데. 아, 저는 바다로 해서 달맞이 언덕 지나서 송정해수욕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아침에 운동하면서 올라갈 때하고 지금 운전하고 올라갈 때하고 기분은 운전하고 올라갈 때가 더 재밌습니다. 달맞이 언덕 최고 꼭대기 송정고개입니다. 여기가 최고 꼭대기. 자, 이제 이렇게 내려가죠. 보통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자, 내리막길 내려갑니다. 굉장히 경사졌습니다. 뛰어 내려갈 때 여기서는 속도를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밖에 못 냅니다. 여길 뛰어 내려가면 무릎 망가집니다. 잠깐의 이런 평지 지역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속도 내서 달리면 좋습니다. 재밌습니다. 이 지점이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십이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송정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고프로로 달리면서 영상 촬영을 했는데요, 고프로하고 갤럭시 에스 이십일도 괜찮은 것 같아서 달릴 때 흔들림 고프로로도 담아보고 갤럭시 에스 이십일로도 담아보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구입한 갤럭시 에스 이십일입니다. 이게 영상 담는데 괜찮더라고요. 갤럭시 에스 이십일로 달리면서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흔들림이 얼마나 있는지. 먼저 고프로로 달리면서 담아 보겠습니다. 영상이 어떻습니까? 나중에 봐도 되겠지만 아마 흔들림이 거의 없을 겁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이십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바람이 굉장히 시원합니다. 잠이 확 깬다. 잘 왔습니다. 작년에 이 집에 가봤는데 view도 멋지고 커피값도 얼마 안 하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네. 매일 이 해변길을 달리기로만 지나갔는데 위에서 보는 재미도 괜찮아요. 오, 없어.